그랬는데 이렇게 접어 올려가지고 요 지점이 요렇게 가게 요렇게 접은 겁니다. 그럼 접기 전과 접은 후는 같은 도형이니까 이 각하고 이 각은 같겠죠? 그래서 세타로 설정을 할게요. 세타. 여기도 세타, 여기도 세타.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. 맞습니까? 아, 이거 요렇죠. 그래서 이거 1입니다. 그죠? 맞습니까? 이것도 1이고요. 이게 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죠? 맞죠? 그럼 이게 2세타 되는 거 맞나? 얘도 뭐 막꼭지각이니까 2세타네요. 그러면 각 두 개하고 이거 아니까 이 각하고 이 각도 뭐 같겠죠. 그렇죠?
네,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.
맞죠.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. 맞습니까?
네.
근데 뭐 사실 몰라도 이게 두 개가 합동이라는 사실은 어느 정도 눈치챌 거 아니야.
네.
딱 봐도 씨발 합동같이 생겼네. 지금 나는 이제 증거 찾는다고 ASA라고 할게요. 그러면 ASA 합동. 근데 합동인 사실 알았지? 합동인 사실 알았을 거 아니야, 이거. 처음부터 애초에 뭐 이렇게까지 안 해봐도 이거 세타일 테고, 맞지? 아까. <laughs> 지금 이게 루트 10입니다. 난 뭐 할 거냐면은 이 삼각형 넓이에서 요 흰 삼각형 넓이를 뺀 다음에 두 배 하려고. 그러면 뭐 두 개 맞죠? 뭐 존나 쉽네요. 이거 루트 10이고 중간에 세타 나와 있고 우리는 탄젠트 세타가 3분의 1, 사인 세타가 뭐 루트 10분의 1, 코사인 세타가 뭐 루트 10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
네.
맞죠? 그러니까 이 세타 아니까 이게 뭐 넓이 자체는 전체 넓이는 더 쉽고 똑같은 거니까 3이잖아 이거. 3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죠. 에서 뭘 빼고 두 배를 할 겁니다. 이게 흰둥이 빼고, 맞죠? 흰둥이 2분의 1 AB 사인 세타인데 루트 10, 요 길이는 얼마죠? 요 길이는 이게 1이니까, 아, 이거 어차피 합동이니까 그냥 2분의 3이라고 할게요. 그냥 3의 절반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거 2분의 3이죠. 이거 그래서 사인 세타가 루트 10분의 1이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게 S1이죠.
네.
맞죠? 지금 확대시킨다고 돼 있는데 그 확대시킨 것들의, 맞죠? 지금 확대시킨다고 하고 있잖아요. 점점.
네.
그 확대시킨 것들의 합은 무한대니까 어차피 구할 게 없죠. 맞죠? 그랬는데 그거의 역수의 무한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축소시킨 새끼들의 합을 구하면 되겠네, 결국. 맞죠? 아니, 확대시킨 새끼들의 합은 어차피 무한대인데 그걸 왜 구해?
그래.
그치? 축소시킨 새끼들의 무한합을 구하면 되지. 그러니까 두 번째 도형에 있는 바깥 그림이 첫 번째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돼.
어,
그 다음에 최초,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축소 도형은 뭐 요렇게 되는데, 그러면 딱 상징적인 길이 있잖아. 상징적인 길이. 맞죠? 구하기 존나 쉬운. 이거는 이미 구해져 있는 거잖아. 1로. 맞잖아. 이미 1이잖아 이거. 그러면 최초 도형에서의 이 길이만 구하시면 되겠네? 저 길이 존나 쉬운 거 아닙니까? 3 사인 2세타 아니야? 이 길이가 3이고 3 사인 2세타잖아. 그럼 3 사인 2세타. 그래서 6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맞습니까? 사인 2세타는 2 사인 코사인이니까. 그래서 6 사인 세타 루트 10분의 1 코사인 세타 루트 10분의 3. 그 답지풀이 같은 거는 풀이가 어렵죠. 뭔 씨발 뭔 개소리지 뭐. 자꾸 뭐 SN 대 SN 플러스 1의 그 여기다가 몇 배 해주면 이게 나오는 거야. 자꾸 이거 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어려워요. 그래서 10분의 18 맞습니까?
네.
2, 2, 50, 2, 9, 18 맞나? 맞죠? 이게 5분의 9가 이 길이야. 그러면 5분의 9대 1이라고 하면 되겠네. 닮은 비. 5분의 9대 1 맞죠?
네.
제곱비 25분의 81대 1 맞습니까? 요거 요 밑에다가 넣을 거 아니야. 그래서 공비는 81분의 25 맞나?
네.
그래서 요 밑에다가 1-81분의 25 넣어주시면 될 거라고. 맞네.
어렵냐?